자자, 좀 싸우지들 말고. 싸우니까 논의가 안 되잖아.
비정규직은 선수로 취급 안 해. 뭘 논의를 해.
기껏 불러놓고 찬밥 취급인가. 난 돌아가겠어. 내 나이프 다시 내놔.
이봐 크루스, 마야를 꼭 찾아야 하지 않는가? 그놈의 성질 죽이고 계획을 내놔 보이.
나한테 명령인가 도서관장.
그렇다니께 선수들 대장 노릇하다가 본분을 잊은 모양인데 그 머리라도 보존하고 싶으면 윗분들 지시에 따르도록 하지 그러나.
<laughs> 그래, 너도 깨갱하는 경우가 있구만. 목숨은 아까운가 보군.
내가 죽는 게 두려워서 그런 줄 아나 밀렸군.
싸움은 그만하고 집중 좀 해보라고. 내가 뭔가 깨달은 게 있어. 예언자의 예언 말인데 이제부터는 심각하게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. 오베론의 존재가 그 증거라 할 수 있네. 그는 증오의 화신이었고 예언 중에 증오가 있었지. 두 번째였던가 세 번째였던가.
그것만으로는 그 영감의 헛소리를 인정하기는 부족해. 나도 일곱 개 정도의 사회학을 말할 수 있겠네. 불복종, 배신, 태업, 지연, 사보타주, 횡령, 낭비 이런 거지. 그러다 보면 그런 악당 녀석이 하나 정도는 맞아 떨어질 수 있는 거야.
아니야, 난 일리가 있다고 생각한다. 오베론은 선수들과는 달라. 그 녀석은 애초에 다른 세상의 존재야.
저도 그 예언이 맞는다고 봐요. 그래서 그들이 가장 먼저 입을 막은 게 예언자였던 거예요. 정체가 드러나지 않고 우리 선수들 팀에 파고들기 위해서죠.
아, 뭐 그렇다 해도 그거 가지고는 예산을 투입하기에는 부족하구만. 증거를 좀 더 가져와 보시오. 그곳은 어둡고 사납고 숨을 쉬기조차 버거운 공간이다. 심연, 난 그림자 세계를 그렇게 불러왔다. 광대는 그곳을 신들이 다니는 길이라 했고 누군가는 제삼 세계라 부르고 있다. 그곳은 사람들의 억제된 사악한 욕망을 끄집어내는 곳으로 선량한 선수들이 그곳을 드나드는 건 순결한 패기가 오염되는 것과 같다. 나와 S가 능력을 쓰는 것처럼 지속적으로 접촉하는 건 아닐지라도 언젠가는 그들의 그림자도 길어지게 되는 게 아닐까. 난 저들이 걱정된다.
이름은 제임스 리스, 나이는 열여섯, 능력은 뭐 있나?
늘릴 수 있어요.
허, 어떤 걸?
뭐든지요.
정말? 그런 능력을 가지고 왜 여길 왔어? 얼마나 늘릴 수 있는데?
삼 센티미터요.
삼 미터?
아니요, 센티미터.
저런, 그걸 어디다 써? 필요 없어, 돌아가.
의외로 쓸만해요. 열심히 할게요. 꼭 들어가야 한단 말이에요.
그래? 그럼 시키는 건 뭐든지 할 건가?
물론이죠. 뭐든지 좋습니다.
아, 여신님, 건강하십니까? 네? 잘 안 들리네요. 아, 물론 소리를 내시면 곤란합니다. <laughs> 이 펜으로 여기 글을 쓰세요.
글 쓰는 거 귀찮은데.
제가 심장마비에 걸리는 것보단 낫겠죠. <laughs> 아, 뭘 읽고 있냐는 질문이군요. 막시무스와 코모두스를 비교하고 있습니다. 둘 다 대단한 전략가들이었지만 장단점이 있었죠.
나도 기억해. 오래전 전설을 살려낸 적도 있었지.
알고 있습니다. 사룡여왕의 시대.
그때가 좋았는데.
인간에겐 암흑기였죠. 온 세상이 벌벌 떨었다던데요.